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입니다. 주님, 그 빛을 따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여 주심에 늘 용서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말씀 잠언 20장 1절로 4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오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최근 한 소설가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술에 대해서 지나치게 관대해요. 참 동의가 되는 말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포도주는 물을 섞은 포도주고요. 독주는 원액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땅, 또 우리 예수님도 잔치에서 포도주 드셨잖아요. 그들이 먹는 마시는 문화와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었던 술 문화는 완전 달랐다고 하죠. 일본이 이 나라의 민족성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막 게임, 도박도 던지고 또 술에 취하게 만드는 민족으로 만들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아침부터 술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깜짝 놀라서 안 된다, 금주를 명령하게 될 만큼 말이죠. 술은 사람을 떠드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무서운 게 없게 만들어요. 그러나 그건 실수로 나아가죠. 왕을 노하게 하기도 하고 사자굴에 손을 집어넣는 아주 무서운 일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뵀었던 한 어르신이 아침부터 이렇게 술에 늘 취해서 늘 뭔가 제정신이 아니고 얼굴은 발그레해지셨는데 나중에 보니 아내도 떠나가시고 두 아들들도 아버지 곁을 떠나더라고요. 동네 사람들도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가족 여러분, 술 어떻게 생각하고 사시나요? 술을 마시고 안 마시고가 천국 간다 안 간다에 대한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령에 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말씀하십니다. 게으른 자여, 가을에 밭 갈지 않으면 너가 추수 때에 거둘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다. 구걸해도 누구도 주지 않는다 라고 하셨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땅이 아주 단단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른비, 그게 가을에 오는데요. 그 이른비를 맞으면 땅이 다 아주 촉촉해지죠. 그럼 그때 그거를 갈아요. 거기에 씨를 뿌릴 타이밍이 된 거죠. 파종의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때가 싸늘해져요. 그러니 춥기도 하고 또 막 땅도 질펀하니까 게으른 자가 안 가겠다는 거예요. 이번엔 안 뿌리겠대요. 안 뿌리면 어떻게 먹어요? 13절에도 그러시죠. 야, 자꾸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 너 가난해진다. 눈 떠라, 눈 떠 라고도 말씀하셨어요. 또 이럴 때 좀 미혹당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속히 잡은 산업이죠. 21절에 봤더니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않는다 그러셨어요. 이렇게 살다가 한탕, 한 번에 뭐 이런 거 좋아하면 그것은 곧 쉬 사라진다고 하셨거든요. 땀을 흘리며 성실하게 살아갈 때 복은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게으름에서 일어나고 감았던 눈에서 눈을 뜨고, 그래서 오늘 주신 하루도 기도하며 또 열심히 땀을 흘리며 살아가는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더욱더 나눠주고 넘치는 그런 은혜의 복이 있기를 또 저는 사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말에 대한 말씀입니다. 19절에 보면 두루 다니면서 남의 비밀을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비밀을 감춰주시잖아요. 우리가 아버지 앞에 무엇이든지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그거는 어디로 나가 셀 이유, 그럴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비밀이 보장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시는데 우리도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야죠. 남의 비밀, 치부라는 거잖아요. 감싸주고 덮어주고 내 입에서 나오지 않게 해야지요. 입을 크게 벌리는 자, 그는 친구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는데 크게 벌린 자가 두루 다니면서 남의 비밀 말하고 다니는 사람이고요. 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주로 처음에 우리를 칭찬한답니다. 좋은 말로 막 띄워줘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뒤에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동조하게 만드는 거죠. 결국 나도 누군가를 비방하고 남의 비밀을 누설한 자가 되는 겁니다. 친구도 하지 마라. 가까이도 하지 마라. 우리가 누군가와 모였을 때 분위기가 이런 상황으로 흘러가거든 기도하십시오. 아버지, 내 입술 주장해 주시고 하지 말아야 될 말 안 하게 해주고 쉽게 동의하지 않게 하시고 아빠 도와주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거리감을 두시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포도주와 독주는 사람을 떠들게 하고 미련하게 만듭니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멀리하라 하셨지요. 그리고 우리에게 게으름, 독입니다. 죄입니다. 마지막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사람의 비밀은 다 감추어주게 해주시고 사람의 칭찬받을 만한 것들은 높여줄 줄 아는 그런 저희가 되게 도와달라고, 이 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식구들, 말씀을 심은 식구들 좋은 열매 맺기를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삶의 지혜를 주시지요. 오늘도 입술 잘 지키게 하시고 부지런히 한 땀 한 땀 땀을 흘리며 살게 하여 주시며 포도주와 독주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하나님 사람답게 살게 하시고 짐승처럼 살지 않게 도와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